오케이. 바로 가봅시다. 줄임말 퀴즈. 오십 개나 있어? 이백 개나 있어? 이거 아시나요, 하양이들? 일단 전 알아요. 인생의 절반 손해봤다. 어디서 나온 건지요? 아니요? 근데 약간 너네 말투 보니까 약간 히토미에서 나올 것 같은데? 히토미 대사 컵에서 봤잖아. 아, 근데 기억력이 별로 좋지가 않아가지고 별로 기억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. 나 히토미 월드컵에서 기억나는 거 두 개 있거든요? 너 쌓여있잖아 이거랑 바이바이 내 예쁜 으야랑 엄마도 네 나이 땐 임신한 채로 등교했다. 약간 그 뭐지? 포르테시모? 별로 기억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. 페르소나 기반 불법 번역 성인용 동인지에서 여성 캐릭터가 쾌감을 강조하면 대사. 해당 표현이 게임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면서 줄임말이 되었고 널리 퍼지게 된 것.
뭐지?
자보? 이건 모르겠는데 자보는 뭐야? 나쁜 말 떠올렸는데 안 할게 밴당하기 싫어. 여기서 나올 나쁜 말이 어딨어? 대자보 같은 건가? 더보기 더보기. 아씨. <laughs> 뭐? 아, 나 이 순간, 아, 나 순수한, 순수한 뇌로 남고 싶었는데. 뭐가 떠오르신 건가요? 너무 궁금해요. 궁금하신 채로 사세요, 영원히. 이건 모르겠다. 넘기자. 아, 자동차 보험이래, 자보가. 순수, 크크크. 아니, 여기서 어떤 안 좋은 말이 떠오를 수 있나 생각하다가 떠올려 버렸어. 저걸 줄여? 자동차 보험이잖아요, 하샤님. 네, 나왔네요.
양심 고백 게임 접은 지 오래라 내용은 모르겠고 보면서 하샤 신났겠다 생각부터 먼저 들었음.
뭐? 하지도 않은 오버워치 영상을 보고 내 생각을 해준 거야? 뭐, 맞다, 그 하주까지. 아, 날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, 정말로.